안녕하십니까, 이경규입니다. 지난 사십 년간 여러분의 안방을 지켜왔던 제가 티비를 벗어나 생애 첫 디지털 시장으로 진출합니다. 십 세부터 백 세까지 내 손안의 경규, 이제 힘들게 리모컨을 찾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난 사십 년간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었던 진짜 이경규의 모습, 재밌고 쿨하고 섹시하게 찐경규를 통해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일보 이엠비 홍혜민 기자입니다.
네네.
티비를 벗어나 디지털 시장으로 진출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아예 지상파는 은퇴하실 생각이신 겁니까?
잘못, 잘못된 생각입니다. 공중파를 은퇴할 수는 없죠. 해야죠. 그렇잖아요. 그죠? 네.
혹시 티비 시장에서 더 이상 반응이 없어서 도망 나오시는 건 아닙니까?
어, 이제 티비를 떠나서 어, 새로운 디지털 시대에 맞는 플랫폼의 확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어, 도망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네, 스포티비 뉴스 장진리 기자입니다. 지난 사십 년간 한 번도 보여준 적 없었던 진짜 이경규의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하셨는데 그럼 지난 사십 년간 보여주신 모습은 모두 싹 다 가짜입니까?
네네. 음. 죄송합니다. 프로그램 홍보를 위해서 과장되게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에, 그렇게 되었는데, 그동안 보여준 모습도 뭐 진짜도 있고 가짜도 섞여 있습니다. 그렇지만 찐경규를 통해서는 진짜의 모습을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굳이 이렇게까지 하시면서 디지털 시장에 진출을 하시는 그 이유가 뭡니까?
음, 그것이 약속이니까. 음,
어디 갔습니까?
질문할게요. 이경규 씨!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기자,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뽀뽀 한번, 뽀뽀 한번. 예. 가져가게 주세요. 이쪽도 좀 봐주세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똑같이요, 똑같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찐경규예요. 드디어 카카오티비의 첫 촬영 날입니다. 사실 카카오티비가 왜 예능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 저 같은 초특급 A뿔뿔 연예인을 초대했다가 무슨 오락 프로를 만들려고 하는지 직접 들어가서 직원들과 대화를 나눠보고 대화가 통하지 않으면 그 자리에서 돌아서겠습니다. 스태프들인가? 작가들? 마지막 볼지도 몰라. 일단 회의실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아이야, 모토 피디. 야, 모토 피디.
준비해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유, 저 뭐야? 뭐, 데미안?
데미안입니다. 데미안.
얼굴은 데미안이 아닌데. 감사합니다. 이게 제 첫 출범이기 때문에 오늘 회의를 나눠보고 미래가 보이면 하고 이걸 왜 하나 하면 그냥 그, 간두겠습니다. 근데 네이버도 좀 잘 나가더라고. 다른 데 가도 되니까 부담 없이 본인들이 갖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프로그램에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 말고는 좀 섭외하기가 힘들 거예요. 나 혼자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국내에. 예? 예? 끝났어요.
아, 예.
오늘 바쁘신데도 많은 분이 모여주신 거는 어떻게 하면은 이 찐경규라는 프로그램을 확실하게 성공할 수 있을까 의견들을 모아보는 회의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아하.
저희의 목표는 뭐 무조건적인 성공, 조회수, 조회수를 위해서 어떤 전폭적인 지원을 할 수 있을지 좋은 의견들 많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하. 네. 조회수.
네, 이제 본격적으로 각 부서별로 업무 진행 상황을 보고하고 안건을 상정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카오티비 마케팅 담당하는 미아입니다.
아, 미야.
어, 먼저 이경규님의 데이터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laughs> 해봤었는데요.
잠깐만.
어, 위반하다.
위반하다가? 위반하다가?
네, 이 칠월 이 주차의 부정 연관어가 구십일 퍼센트 위반하다였습니다. 이를 보면 이경규님께서는 긍정 이미지 탑재가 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 긍정 이미지를?
네. 또 경쟁자들과 비교 분석을 해봤는데요.
저 말고는 좀 섭외하기가 힘들 거예요.
일단 강호동님 십팔만, 유재석님 십만, 이경규님은 일 점 오만 정도로 앞에 두 분들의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약간 화제성에서 아쉽다는 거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거 뭐 간단해요.
볼 수 있을지.
크게 사과 치든지 뭐 해가지고. 이런 데이터에 놀아나서는 안 돼.
아, 그럼 뭐가 중요할까요?
뭐가 중요한가 하면 우리들 자신이 중요한 거예요. 이 데이터가 굉장히 부정적이네. 아, 알았어요. 계속 한번 봐봐요. 이거 뭐.
작년에 한국갤럽 조사연구소에서 조사한 한국을 대표하는 방송인 코미디언 부분에서 팔 위를 차지하셨는데요.
예. 예.
십 대에서 선호도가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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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십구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이. 사실상
미친놈들아, 미친놈들아. 이게 <coughs> 이 어린 것들 별로 안 좋아해요. 나도 안 좋아해.
근데 어떻게 제로가 나오지?
제로가 나오지, 어떻게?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데 삼십 대 초반에 청소년들이 가장 존경하는 위대한 인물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어.
이순신, 이순신, 세종대왕, 저. 진짜.
언제, 언제?
구십 년대. 구십 년대. 청소년들이 자식들 왜 이렇게 날 싫어해? <laughs> 환장하겠네. 그때 당시 이, 이분들이 이제 일로 올라갔겠죠? 아, 여덟 명 남아있네.
저희는 디지털 예능이다 보니까 좀 영타깃들한테 선호도를 높일 수 있는 극대화 방안이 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예. 음, 음. 전세들을 달고 가기 참 어려워요. 십 대는 잘라내죠. 뭐 여기서는 뭐 타겟층이라고 그러는데 중장년층도 이게 있어요. 십 대는 돈이 별로 없어요.
근데 디지털 예능에서 입소문을 또 내주는 타깃들은 일호 이사 이 친구들이거든요.
예. 음, 근데 좀 많이 부닥칠 텐데 애들하고. 청소년들 몇 명 좀 모아다가 밥도 사 먹이고 막 이렇게 해서 그 친구들이 좀 온라인에 글도 좀 올리고 이런 팀을 하나 만들기 낫잖아요.
아,
조작되는 팀을, 조작되는 팀을.
사실 조금 모아서는
참, 어린 것들이 뭘 한다고. 십 대, 이십 대.
네, 안녕하세요. 운영전략팀 제나입니다.
네.
티비 채널로 보시면 약간 편성팀 같은 존재라고.
아, 편성.
네.
근데 이 편성은 어떻게 되나요? 하루 몇 번 틀어요?
아, 이거는 방송이 아니라서 한번 올려놓으면은
네. <laughs> 죄송합니다.
보시고 싶으신 만큼 보시면 돼요.
<laughs>
저희 찐경규의 목표 네, 재생수는 삼백이십만입니다.
삼백이십만이면
아.
네. 부산 시민, 부산 시민 숫자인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나영석 피디님이 이번에 유튜브 하시거든요.
예, 예.
평균 백이십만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나영석이가 출연해?
거기 뭐 강호동 씨도 나오고 이수근 씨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재미도 재미없더라고 보니까.
저희가 삼백이십만을 해야 되니까.
에, 한쪽은 부산만 갑시다. 고향으로. 아는 친구들도 있고 후배들도 있고 어, 혈연으로 갑시다. 여기 플랫폼은 그 저 심의가 어느 기준인지 모르잖아요. 뭐 십구 세 뭐.
예, 안녕하세요. 현재까지 저희는 이제 전 국민이 이용한 카카오를 통해서 송출할 예정이기 때문에 십이 세 또는 십오 세 기준으로 우선은 심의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십이 세. 예.
지금 저기가 몇 번 만나서 계속 아이템 회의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나온 아이템들을 좀 한번 좀 보여드리면서.
아, 아.
선배님은 혹시 그러면 좀 이렇게 디지털 처음 오셨으니까 하시고 싶은 아이템이나 이런 것도 있으세요?
나는 그 밑도 끝도 없는 아무 이유 없이 저 이수근을 패는 거야. 한 편 정도는 조폭 버라이티를 한번 해봅니다. 내가 두목이야. <laughs> 서원 같은 데 가서 뭐 한자를 좀 배우는데 어떻습니까, 형님? 갔다가 이제 배우면서 이제 그 선생님들 패고 막 이러면서, 어? 선생님들 패고, 선생님들 패고. 미안합니다.
아, 좀 써도 되는 줄 알고.
아야. 아, 나 진짜 나.
아.
어, 아무래도 십이 세나 십오 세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너무 그렇게 가학적이거나 시청자가 보기 조금 불편한
아.
그렇죠.
내용은 컨트롤 하셔서 하신다면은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서 이제 표현을 팬다고 해서 좀 거칠어 보이는 것이지 액션 이렇게 표현하면 부드럽잖아요.
네.
<laughs> 액션을 하는 거다. 끝나고 서원에서 선생님하고 액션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순화가 될 수 있는데 이 자체가 지금 잘못 이걸 만들었네.
다음 이어서 음주와 욕설 부문인데요. 이쪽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아, 이런 거 뭐 깨끗하지.
네, 다음 주 월요일 말씀이시죠? 네.
또 끝나면 소주 한잔 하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요, 요것도 설치를 해놓고 너랑 나랑 이제 참을 한 잔 빠는 걸
네. 아, 너무 좋죠. 예. 네. <laughs>
공주파하고 다른 거니까 소주도 한 반병 정도까지는 쭉쭉 마시는 게 힘이 이런 건 괜찮지 않을까? 응. 그리고 그런 거 살리려면 이제 중간에 물 한 잔 마시면 돼.
네.
소, 소주 잔 넣어가지고 쫙 마시면서 물이야? 뭐 이러면서 물인지 술인지 인지 술인지. 아이고 웃겨라. 아 이거 참 아, 미안합니다.
뭐 저는 그냥 십오 세 기준만 그 대사
아, 십오 세, 십오 세 하지 마세요. 아, 십오 세 도대체 뭐 하는 애들이야. 십오 세는 몇 살이에요, 십오 세가? 아, 몇, 몇 학년이에요, 십오 세가?
중학생 정도라고 보시면.
중필이.
예.
중학생들이 문제네. 내가 잘해야 되네.
뭐, 뭐 일부 부분 살짝 예, 묵음 처리해 주시는 거를 공고 드리고요.
심의에 걸리겠어요? 그렇죠. 한 두 번 경고 맞고 하다 안 되면 간둡시다. 아니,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뭐. 욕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요즘 드라마에서도 가끔씩 욕하잖아요.
그래서
그렇잖아. 근데 뭐 그렇게 고운말 바른말 써가지고는 십 대들이 잡을 수가 없어요 지금.
뭐 저는 자연스러운 뭐 표현은 저희 디지털 쪽에서는 어느 정도는 예, 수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냥 예시를 좀 여기서 좀 나온 게 있는데, 일상적인 비속어나 가벼운 욕설이라고 되어 있는 표현 예시로 미친놈, 뭐 입을 찢어볼래 등, 이 새끼, 지랄, 돼지다, 뭐 이 정도의 표현은 낮은 빈도로 사용할
아, 예, 예시가. 아, 그래. 격, 격한데, 그거. 괜찮아요?
아, 오.
경우에는 십오 세로서 일단은
욕을 할게요, 욕. <laughs> 한국인의 욕 한번 하자고요. 한국인은 온몸이 욕이야. 그래, 욕,
미친놈, 지랄, 돼지다, 돼지다.
온몸이 다 욕이야. 아, 한국인의 욕 기획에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사업관리 담당하고 있는 벨이라고 하고요. 사실 컨텐츠가 돈을 벌어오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꼬꼬면 같은 걸로 혹시 저희도 부가사업을 할 수 있는지, 꼬꼬면에서 로열티를 지금까지 받고 계시는지, 얼마를 받고 계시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저 지금 케이비에스에서 하고 있는 편스토랑 있잖아요. 그 제 제품이 많이 나와 있어요. 다 잘 팔리고 있어요. 그 수익은 이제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돕는 걸로 돼 있는데, 어려운 이웃이 이제 우리 딸하고 우리 마누라인데 그렇게 하지 말자 그렇게 했는데도 그렇게 하게 됐어요.
아.
그래서 그냥 카카오니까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나도 좀 먹고, 그다음에 이제 광고 쪽은 이제 그 제 아는 지인들이 많아요. 가격력 협회 회원들이 닭장사들이 많아요, 주위에. 그래서 광고를 좀 꼽아라. 그러면 이제 광고 몇 개는 기본적으로 들어올 거예요. 뭐 굽네 치킨이라든지.
어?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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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광고 사업과 협찬 담당하고 있는 진입니다.
네네.
저희가 주변 광고주분들을 만나보다 보면은 찐경규라는 이 프로그램 자체는 너무 좋아하시는데 디지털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어르신 축에 들어가시다 보니까 조금 한정적이기는 해요.
어, 디지털 쪽에 제품이 뭐가 있어요?
스마트폰, 차, 차인데 조금 젊은 차들.
아, 스마트폰. 음.
오히려 모트피디님 모델 계약 가능하냐 이런 문의는 있는데 네, 이경규님 단독으로 하시기에는 조금. 근데 저는 그래서 아예 좀 선생님께서 영업을 해오시면은 저희가 또 거기에 따른 네.
음. 어머나? 아, 두는 거예요?
아, 그럼요. 저희는 확실합니다.
그거? 오, 뭐, 내가, 내가 아는 많아, 애들.
그거에 대한
팔돈이 뭐, 뭐, 여기, 저기, 저기, 뭐.
네네.
가서 이거 해가지고 넣으면.
음.
네, 그
그렇게 프로그램에 광고 녹이면은 제작비로 많이 좀 이렇게.
아, 그 세이브가 안 되겠어요?
이제 거마비로 얼마를 가져가시느냐에 따라서 <laughs> 수익성이 <laughs> 저희도 많이 남겨야 되거든요.
아.
예.
아니, 출연료 외에는 손 안 댈게요.
어, 이거 어떻게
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아, 안 먹어, 안 먹어.
같이
저도, 저도 안 먹어, 안 먹어.
뭐 적극적으로.
아, 안 먹어, 안 먹어. 하지 마, 하지 마.
영화 제작하실 때 그러면 직접 투자하셔가지고 제작하는 건 어떨까요?
네네. 내가 내 돈으로 갖고 내 돈으로 영화를 끄다 만들어.
네. 저희 플랫폼에서?
수익 쉐어는 저희가 잘 <laughs> 챙겨드릴게요.
아, 수익, 수익 세, 세를 해준다고요?
투자 먼저 해주시면.
그럼 내가 만들 수도 있어요.
네.
예.
저희 카카오엠 산하의 배우 매니지먼트사가 일곱 개가 지금 소속되어 있거든요. 이병헌 배우가 있는 비에이치부터 뭐 공유, 공효진 배우가 있는 매니지먼트 숲, 김태리 배우가 있는 뭐 제이와이드 컴퍼니, 현빈 배우님, 뭐 박서준 배우님 다 저희 소속입니다.
탑 배우들 캐스팅 하려면 또 섭외비가.
아예 다 후배들인데.
어?
전화만 나와. 저녁에 소주만, 소주 하나 사주면 출연해요.
생각하고 계시는 분 있으세요?
아니, 뭐, 저, 저, 뭐, 민식이나 뭐 이런 애들.
음, 그때 노개런티로 가능한 부분인가요?
예? 뭐야?
노개런티.
돈은 줘야지. 아, 뭐야, 벨리야, 뭐야. 뭐 돈을 안 줘, 날로 먹으려고 그래. 난 안 주고, 뭐 다음에 거는 다 그저 먹으려고 그러고. 아, 회사가 이거 완전히 좀 심각한데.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이 머릿속에 십 대 제로하고 삼백이십만 조회 이것만 머리에 담고 갑니다. 삼백이십만 조회수를 만약 하지 못하면 중간에 도중 하차하겠습니다. 때려치울 거야. 에이! 에이, 카카오톡 보고 잠도 안 잔다. 퇴퇴 하고 잘라버릴 테니까. 어, 처음은 불안불안하나 삼백이십만 금방 갑니다. 여러분 안녕. 카카오에서 영화도 만들죠?
어, 만들죠.
제가 그 좋은 시나리오가 있는데.
아이, 그건 그건 경험을 살려서 <laughs> 안 하시는 게.
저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